안녕하세요, 오닉스코리아입니다. 자, 두 대의 모하비가 들어왔습니다. 하나는 초기에 나온 모하비 더마스터 차량이고요. 지금 마무리 나와 있는 차인데, 지금 뭐 달라진 거는 엠블럼 바뀐 것 같고, 요거는 그래비티 옵션이라고 최상위 등급의 차량이고요. 이 차는 광택, 유리막 코팅, 유막 제거, 발수 코팅이 진행되었고요. 지금 보닛 쪽에 피피에프랑 프론트 범퍼에 PPF 시공을 해놨고요. 내일 출고 예정입니다. 그리고 실내 피피에프도 했어요. 실내 같은 경우에는 여기 도어를 열어보면 이렇게 이게 다 하이 글로시라서 이게 스크래치가 많이 나거든요. 여기 부분이랑 이렇게 콘솔 쪽 이렇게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 차는 화이트 모하비는 프리미엄 광택 유리막 코팅, 기존에 이제 페인트 피해가 있어서 시공한 지는 좀 됐는데 지금 오늘까지 보관했다가 내일 출고해 드릴 예정입니다. 자, 이상 오닉스코리아 천안점이었고요. 어, 저희가 피피에프를 시공을 거의 안 했었거든요. 이제 왜냐면 필름을 검증하는 시간이 좀 오래 걸리다 보니까 전체 시공을 안 했는데, 요즘에 이제 검증이 완료되고 저희가 시공하는 네포스 PPF 필름으로 전체 시공을 하고 있으니까 PPF 하실 분들도 검증된 오닉스코리아 네포스 필름으로 시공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 오닉스코리아 천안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